안녕하십니까 여러분. 파닉스로 배우는 왕초보 영단어, 오늘은 일상 동작 말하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W는 U, A는 A, K는 K, 그리고 맨 끝에 있는 E는 발음하지 않습니다. U는 이번 단어에서 어, P는 P. 그래서 wake up, wake up. 그런데 연음에 의해서 빠르게 발음하시면 wake up, wake up 이라고 발음합니다. 뜻은 잠에서 깨다 라는 뜻이고요. G는 그, E는 에, T는 트, U는 어, P는 프. 그래서 get up, get up. 그런데 연음에 의해서 부드럽게 발음하시면 get up, get up 이라고 발음합니다. 뜻은 잠자리에서 나오다 라는 뜻입니다. W는 우, A는 어, SH는 이중 자음으로서 쉬. 그래서 wash, wash 라고 발음합니다. 뜻은 씻다 라는 뜻입니다. EA는 이중 모음으로서 E, T는 T. 그래서 eat, eat 라고 발음합니다. 뜻은 먹다 라는 뜻이고요. DR은 이중 자음으로서 드르, 드르, I는 E, N은 이번 단어에서는 느가 아니고 받침 응, K는 크. 그래서 drink, drink. 그런데 드르 발음은 드르보다는 뚜르, 뚜르 또는 쭈르, 쭈르라고 발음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drink보다는 drink, drink 또는 drink, drink 라고 발음합니다. 뜻은 마시다 라는 뜻이고요.
W는 우, A는 어, 그리고 L은 이번 단어에서는 발음이 되지 않습니다. K는 크. 그래서 walk, walk 라고 발음합니다. 뜻은 걷다 라는 뜻입니다. R은 르, EA는 이중 모음으로서 E, D는 D, R 발음하실 때 혀를 안으로 말아 넣으시면서 입천정에 혀가 닿지 않도록 하시면서 R, R 이라고 발음합니다. 발음은 read, read 라고 발음하고요. 뜻은 읽다 라는 뜻입니다. 복습 시간 발음과 뜻을 복습합니다. Wake up, wake up, wake up, get up, get up, get up, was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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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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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rink, drink, drink. 뜻을 알아볼까요? Wake up, 잠에서 깨다. Get up, 잠자리에서 나오다. Wash, 씻다. Eat, 먹다. Drink, 마시다. 계속해서 복습 시간 발음과 뜻을 복습합니다. Wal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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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ad, read, read. 뜻을 알아볼까요? Walk, 걷다. Read, 읽다. 이러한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